안녕하세요. 황금타일 인테리어 황강사입니다. 오늘은 황강사라 해도 되나? 오늘 지금 이제 인테리어 공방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여기서 이제 떠붙임 연습하는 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욕실 리모델링 하실 때도 있지만은 이제 떠붙임 연습을 하시고 싶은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현장에서는 이제 떠붙임 연습이나 뭐 타일 연습을 하실 수 없기 때문에 지금 공방처럼 해서 이제 같이 이제 연습하고 하는 걸 하고 있습니다. 자, 교육하고 이제 이런 걸 하고 있죠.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입니다. 지금 실에다가 마킹하고 계시고요. 실을 이렇게 눌러, 누르세요. 그렇다고 해서 오차가 크게 나는 게 아니에요. 어, 그러면 더 쉽겠죠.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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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한번 나와서 이렇게 표시 한번 대충 해주시면 좋겠죠. 그렇죠. 실을 한번 오늘 실 묶는 거하고 타일론하고 이런 거 했고요. 지금 실시간으로 떠발이 연습하는 거 이제 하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마킹한 데에다가 해놓으니까 레이저가 가리더라도 보이죠? 그리고 실을 조금 더 위로, 실보다 못이 위로 올라가게끔 하셔야지 실이 나중에 내려오겠죠? 음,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구십 도로 하는 게 아니라 얘를 할 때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얘가 감는 게, 감아지는 게 이렇게 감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감아지면서 얘가 못 보다 이 정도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이래서 바꿔서 살짝 옆으로 꺾어주는 걸로 이렇게 가는 거죠. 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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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 해볼까요? 그럼 요거는 뒤로 조금 더 오면 되겠죠. 오케이. 요건 대충 해놓고, 자, 그럼 여기 지금 마킹한 데가 여기죠? 얘보다 살짝 위로. 음. 아니, 요거가 지금 이렇게 위로 가버리면은 타일에 대해요, 못이. 나중 되면. 할 때 반대로 해주면, 요게 물을 조금 발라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물을 발라주면은 텐션이 생기면서 되고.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요거 문선, 문수라 있는 데까지, 문수라 있는 데까지 밀어줘야죠. 여기까지. 음. 그쵸. 됐습니다. 자, 저기 이제 실하고 여기도 확인 한번 해보셔야죠. 지금 공중에 떴네요. 음, 옆으로 더 밀어야지. 그 꼭다리 옆으로 밀어버리고.
음. 더 밀고. 자, 이제 레이저 끄시고 이제 떠붙임만 한번 연습을 하시죠. 그러면 사, 사장님은 원래대로면 이쪽부터 해야 되는데 이쪽에 지금 붙이가 이쪽에 문틀 오른쪽부터 붙이셔야 되는데 실이 여기 있으니까 일단은 왼쪽부터 먼저 붙여 나가신 걸로. 자, 지금 물이 별로 없어요. 조금 더 넣으시고. 오케이. 타일 떠발이 연습하고 있습니다. 원래 믹서기를 해야 되는데 믹서기 누가 훔쳐갔어요. 두 개나 있었는데, 하, 돌려주세요. 혹시 보고 계시다면. 물 더 넣으시고 조금 더. 그렇죠. 오늘 처음으로 오신 분이시에요. 여기 사장님이 실 묶는 타일 이론, 그 다음에 실 묶는 거, 실 치는 거, 그 다음에 떠붙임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장비도 오늘 같이 신용공고 가가지고 장비를 맞춰봤고요. 그 다음에 자, 못, 망치 있잖아요. 망치.
네.
망치를 요 목걸이에다가 거셔야죠. 어. 그리고 사장님 오른손잡이시잖아.
네.
그럼 이게 오른쪽에 가야지. 맞죠? 왜 왼쪽에 다셨어요? 그러면 안 돼요.
처음이라 그러면 처음.
다 처음이죠. 처음인데 왜 이래. 아, 뭔가 있어. 갔다 왔어, 어디. <laughs> 자, 그렇죠.
음, 처음이라 그러면.
그렇죠. 오케이. 자, 잡고. 오케이.
음,
오케이. 비비면서. 비비면서. 오케이. 밑에, 밑에부터, 밑에 실부터 보고. 자, 이렇게 들어가고. 위로 조금 더 올리고. 어. 밑에 손 잡는 거 자체, 소, 어, 그렇지. 그래 붙여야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됐어. 내려보세요. 오케이. 그럼 여기 지금 안 맞죠? 여기 조금 틀어졌으니까 살짝 맞춰야지.
조금, 어, 조금
그치. 됐어. 오케이. 자, 다시 이제 옆에. 너무 많이 고데기를 많이 하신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그렇지. 됐어. 밥을 놓더라도 일정하게 되셔야지. 그리고 이런 식으로 무너지면 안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무너지면은 지금 봉우리를 쌓아놨기 때문에 얘가 높이가 높여지면서 어떻게 비벼지면서 얘가 뭉그러지면서 밥이 퍼지는 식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밥이 뭉그러지니까 어떻게 높이가 안 나오겠죠.
그래서 공간 밥이 실두께에서 두 배 정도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어, 밥 봉오리를 좀 지게 해야죠. 그건 좀 되죠. 물 조금만 더 넣고. 원래 물이 밑에서부터 믹서를 했었으면은, 믹서기로 돌렸으면은 물이 위로 차고 올라오면서 물 조정을 안 해도 되는데, 지금 믹서기를 누가 훔쳐가가지고, 아씨, 됐어요. 음. 그리고 고대질도 이건 초보용 고대질이에요. 그거는 일단은 오늘 첫날이시니까 쉬운 방법을 가르쳐드렸어요. 자, 그런 다음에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옆에, 옆에 보고, 옆에 보고, 이제 위로 이제 조금씩 맞춰 나가야지. 아니, 그건 손으로 해도 되잖아. 이거, 아, 아 답답해. 고구마. 아. 음, 됐죠. 요런 거, 요런 거 이물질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실에 걸리는 거죠. 음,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처지잖아. 그러니까 실보다 조금 더 위로 가야죠. 처음 해야지. 이건 좀 늦었지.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그랬어야 되는데. 그러면 얘를 또 수정하면서 얘가 더 푹 들어가 버렸잖아요. 지금 누르면서 해버리니까. 하하, 참. 그럴 수 있어요. 오늘 첫날이잖아. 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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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 해볼까요? 음, 그렇지. 밥도 일정하게 뜨셔야죠. 그 다음에 벽을 한번 읽어보세요. 얘가 일정한지 아닌지도. 음. 자, 자, 천천히 사보자. 그렇지. 그렇지. 자, 실 너무 들어간다. 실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봐주고. 오케이. 자, 위로 조금만 더 올려주고. 처음부터 딱 맞추지 말랬죠. 오케이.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음. 그럼 여기서 통통통통통 때리면서 이제 수직 수평을 맞추면 되는 거잖아. 맞죠? 음, 오케이. 자, 오늘은 첫날이시라 가지고 일단 작은 타일 갖고 붙이는 연습. 큰 타일은 아무래도 처음에는 힘드시니까. 그리고 밥을 좀 위로 올리세요. 밑으로 지금 밥이 가잖아요. 하신 게 좋아요. 그치.
그렇죠. 가보죠. 그렇지. 밑에 맞추고, 오케이. 조금 더 비비면서, 오케이. 더, 더, 더. 이물질이 있으면 안 되죠. 그렇죠. 음, 조금 더 위로, 조금 더 위로. 지금 여기가 푹 들어갔잖아. 여기 힘, 이쪽이 아까 손을 가가지고 그래 되는 거잖아요. 밥이, 밥이 어느 정도 좋다 하더라도 사장님이 어, 어느 쪽에 힘을 주고 하는가에 따라 수평이, 평활도가 틀려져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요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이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씩 조금씩 큰 타일로 연습을 하시는 걸로 하고, 저는 오늘 이만 바이. 한 분 누군지 모르겠지만 <laughs> 한 분 누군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그럼 이만 쓰담 쓰담 쓰담.